안녕하십니까.
네.
파파야누모입니다. 오늘
네.
엘피지 가스통 갈기 실전해보겠습니다. 저의 조수 장성우가 오랜만에 다시 파파야에 다시 입성했습니다.
네.
예, 아주 그냥 딱 떨어지고 저번에 고치고 나서 또 딱 떨어졌습니다.
예.
예, 일로 come on, come on. 예. 일단은 어 어떻게 하냐?
잠깐만요.
잠가야죠.
예.
어디를 먼저 잠가야 됩니까?
여기 먼저, 네.
그렇지요. 여기 닫기 이쪽으로 갑니다. 닫기 딱 요렇게 하고, 응? 보십시오. 남자들은 다 배워야 됩니다. 예. 그러고 나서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그쵸.
어떻게 풀어야 되죠?
여기 이렇게 풀면 되죠.
예. 풀어볼까요? 이, 이, 이건가? 씨.
<laughs> 모르겠어요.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요?
잠깐만요. 네가 풀어. 네가 그렇죠.
좀 있나? 네.
예.
오.
아, 예, 예, 예. 예. 돌리고 돌리고, 예, 예. 왼쪽으로 도는가 봅니다. 아, 오른쪽입니까? 왼쪽? 응? 어, 예, 예. 제가 하겠습니다.
예.
자, 예, 예, 예. 어, 이 정도. <laughs> 제가 힘이 딸려서. 잠깐, 성하게. 그 다음에, 자, 요렇게 떼졌습니다. 그러면 이제 새로운 new 가스통한테 연결합니다. 예, 요렇게, 이렇게 딱 입구를 맞춰서 다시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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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
네, 아, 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 제가 여자인지라 좀 힘이 딸립니다. 잘 맞추십시오.
예.
집 한 채 날려먹기 전에. <laughs> 예. 어차, 어차, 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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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괜찮습니까? 이거? 이거 안 달아, 아니죠? 예.
<laughs> 터지는 거 아니에요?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 열기라고 씁니다. 여기 한번 비춰주시죠. 열기, 요쪽 방향입니다. 요쪽 방향. 갑니다.
냄새 안 나나.
냄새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예! 지금 교체 방법을 끝냈습니다. 잠깐 스톱 해주시고 일시정지. 예!
라이트 필요 없네?
어, 가스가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? 먼저 여기 있는 안전밸브를 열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우리 집은 조금 가스가 잘 안 됩니다. 불이 나오나 확인해야 되겠죠? 나옵니다! 제주도 일상생활 엘피지 가스통 갈기. 이제 남자한테 맡기지 마세요. 같이 해야죠. 이제 남자한테 맡기지 마세요.
맡기지 마세요.